인간적으로 구독 좀 합시다. 구독. 현대중공업 10억 이거 물어다 준 게 어디였냐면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랑의 열매입니다. 사랑의 열매가 어떤 일을 하냐면 전체적인 기부금을 받게 되면은 여러 NGO들한테 어떤 사업을 추진 중이니까 우리 돈 좀 이렇게 해주십시오, 사회복지공동모금회한테 얘기를 하면 사업의 타당성 이런 걸 보고서 주게 됩니다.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서 안성쉼터 사업에 관해서 2016년 평가 사업을 했습니다. 근데 사업평가에서는 C등급이 나왔고 회계평가에서는 F등급이 나와가지고 이거 왜 샀냐, 이거 왜 이렇게 됐냐, 왜 이렇게 됐냐 소명하라고 했어요. 반응이 아무것도 없다가 갑자기 지들이 막 정의연에서 짜증내면서 나와가지고 에이 이럴 거면 우리 이 사업 안 하겠다, 안 할 거라고 돈 다 돌려줄게, 뭐 요지랄 하면서 배짜라는 식으로 나온 거예요. 안성쉼터 팔아가지고 그 돈을 돌려주기로 했던 겁니다. 결론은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서 전액 다 받지를 못했던 부분이에요. 얘네들도 진짜 웃긴 게 사회복지공동모금회 빼고도 여기저기에서 돈이 많이 들어오니까 뭐 그냥 뭐 배째라는 대로 막 나왔던 걸로 제가 생각합니다. 대부분 10억이라는 돈을 받았으면은 감사합니다, 저희가 좋은데 잘 쓰겠습니다, 회계장부 뚜렷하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딱딱딱딱딱 했을 텐데, 자 꼴통들이나 할 수 있는 거죠. 무능력의 극치들. 안성쉼터가 왜 또 의심이 가냐면, 제가 이 안성쉼터를 만들 때 어디가 꼽혔었냐면 강화도, 그리고 경기도 일주, 그리고 안성이 꼽혀, 이렇게 세 군데가 꼽혔습니다. 이 세 군데 중에서도 안성 땅값이 가장 비쌌었고 그 당시에 서울에서 가장 먼 곳이 안성이었어요. 할머니들을 모시고서 쉼터를 간 사람들이 거리 계산을 안 합니까? 그리고 왜 가장 비싼 곳에 땅을 삽니까? 그 돈을 좀 남겨가지고 좋은 일에 더 쓸 수 있는데, 야 여기다가 10억 몰빵해야 돼 뭐 이거야? 뭐야? 그리고 안성쉼터에 그 눈 집기류들 물건 살 때 1,000만 원 이상의 구입을 하잖아요. 조달청 사이트에 입찰을 신청해야 돼요. 근데 전혀 입찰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영수증도 지금 미비해요. 영수증 왜 안 챙기고 조달청에 왜 전혀 입찰을 안 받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야 이렇게 순수하게 그냥 떼먹겠다 <laughs> 뭐 이 얘기 아니면은 지인네 가게 몰아주기 했다든가, 이거 아니면서 이렇게 흘러갈 수가 없어요. 이런 합리적인 의심이 나오고 여론이 안 좋아지니까 사무총장이 이제 나왔어요. 나와서 한다는 얘기가 사업에 대한 판단은 잘못이 있었다, 비판은 감내하지만 기부금은 쉽게 생각하지 않았다, 개인 비리를 저질렀다는 억측은 받아들이기 어렵다. 뭘 어려워. 그냥 받아들여. 사람들이 얘기하면 뭐가 어려워. 다 합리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럼 밝히든가 제발. 가만히 입 닫고 있지 말고. TV는 어디서 삼성전자 누구한테 샀고 뭐 누구를 샀고 이거는 야 담당자가 나와서 얘기하면 되잖아. 기억나는 대로 몇 년 되지도 않았던 사건. 아니 무슨 92세 할머니보다도 머리가 안 좋은 거야? 왜 얘기를 못하는 거야? 아이씨, 자기네가 뭐 92세 할머니 오락가락 한다며. 지들이 더 오락가락 하고 있어. 진짜 당최 이해할 수 없는 인간들. 아리몬드에서 정의연이 7년간 6억 5,422만 원 기부받았습니다. 근데 공시액수가 1억 885만 원이에요. 나머지 5억 4,537만 원 어디 갔어? 아니 이거가 딱 나오니까 오류가 났습니다. 아니 이게 오류가 발생하는 액수냐고. 뭐가 맨날 오류야. 돈에 대한 건 하나도 안 밝히면서 오류였대. 뭐 그래, 앞에 거는 내가 뭐 다 이해한다고 쳐. 다 이해한다고 치는데 윤미향 씨 할머니 외국 방문한다 그래서 모금했죠. 장례비해서 모금했죠. 그리고 뭐 이것저것 해갖고 한 10건 정도 모금하는데 지 개인 통장으로 왜 모금을 해? 아, 이 양반 웃기는 양반이네. 지 개인 통장 4개 가지고 모금을 했어요. 이게 비리라는 겁니다. 이게 횡령이고, 이거에 대해서 이런 방법 또 말 안 하고 쑥 닦고 있어. 그러니 사람들이 열 안 받겠냐고. 무슨 NGO가 말이 되냐. 머리에 총 맞지 않는 이상 내 개인 통장 딱 해가지고 여기다가 입금해 주세요. 야, 이거에 대해서만 얘기해줘. 왜 개인 통장으로 했는지 궁금해 죽겠어. 나 진짜로 이거 하나만 딱 얘기해달라니까. 나 다른 거 다 오해 풀게. 그럼 이거 하나 명확하게 얘기하면, 좋은 일을 했더니 캥기는 게 너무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2014년에 베트남에 우물파기 모금했어요. 온라인상에 모금액이 얼마였냐면 1757만 원인데 우물파기에 기부한 거는 1200만 원밖에 안 썼어요. 그럼 500만 원 어디 갔어? 이런 거를 얘기하라고. 아니 기부금 받은 대로 1757만 원을 그냥 내면 되잖아. 근데 굳이 1200만 원을 내는 이유는 뭐야? 그리고 지 이름으로 뭘 했는지 알아? 380만 원 윤미향 이름으로 기부했어. 뭐 500만 원 다 먹긴 좀 그러니까 뭐 자기가 자기 이름으로 380만 원 기부한 거야 뭐야? 무슨 NGO 단체가 돈을 무슨 월급을 많이 받는다고 지 이름으로 380만 원씩 기부를 하는지. 사람들 또 이런 얘기 할 수 있어. 직원들 월급은 줘야지. 야, 이 양반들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국가 보조금으로 46억씩 받아요, 이 양반들. 거기서 직원 월급 빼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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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46억 또 좋은 일에도 쓰고 다 쓰고 있는 거예요. 제가 열받는 거는 335 모은 기부금 받아가지고 삥땅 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 너네 정의연 그 해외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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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다 했더니 우간다까지 갔냐? 거기서 뭔 짓을 했냐면 우간다에 김복동 센터 건립한다고 거기 총 2억 원을 모금해가지고 100여 개 단체랑 개인들이 335 돈 모아갖고 또 드려요. 작년에 1200만 원짜리 땅을 구입해요. 그리고 나서 요번 연도 1월에 일본 정부의 부당한 개입으로 못한다 이렇게 발표해버려요. 이 땅을 현지에 있는 NGO한테 기부하고 왔다는 겁니다. 저는 그런지 알고 있었는데 요번에 우간다 시민단체 대표가 아찬 실비아라는 분이 인터뷰를 했어요. 이 땅은 우리가 우간다 내전 생존자 쉼터를 짓기 위해 직접 구매했다. 소정의 기부금은 받았으나 김복동 센터 조성을 위한 것은 아니었다. 김복동 센터 논의한 적도 없다. 여기에다가 정의연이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사서 기부했는데. <laughs> 아니 어디까지 이해를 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 나 아까 이해해준다 그랬으니까 그 개인 통장 빼고는 내가 다 이해해준다 그랬으니까 이거를 이해하자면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일본 정부가 아프리카 사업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일본 NGO 단체가 우리나라 뭐 기부금들이 요만큼 들어간다면 아프리카나 안에 일본의 NGO 단체 기부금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만한 양으로 들어가 버려요. 우리나라 김복동 할머니가 예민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들어가면은 서로 마찰이 빚어질 거를 예상하고 아찬 실비아 대표가 눈치 봐가면서 거짓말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는 뭐 더 알아봐야 되는 문제고 팩트는 이거죠. 아무것도 못 해보고 괜한 돈 1200 날렸다. 이걸 딱 봤을 때 그냥 1200 날렸다는 건 그냥 무능력의 극치다.
또 이런 얘기가 계속 들리니까 영화 허스트의 주인공이자 이제 위안부 운동의 가장 큰 인물이죠. 가장 큰 대모 김문숙 부산 정의연 회장님께서 윤미향에게 빡 쐈습니다. 언론을 통해서. 드디어 터질 것이 터졌다. 수요 집회에 돈통을 가져다 놓은 것이 윤미향이고 그 뒤 점점 모금회로 바뀌었다. 윤미향 대표가 되는 정의연은 점점 할머니를 앞세워 돈벌이 단체가 되었다. 윤미향이 할머니를 데리고 다니면서 각종 모금 사업을 벌였다. 그 돈들이 다 어디로 갔는지 천천히 다 들여다봐야 한다. 김문숙 할머니께서 얼마나 화가 났으면 같은 정의연을 까겠어요. 얼마나 화가 나셨으면 이 양반들아. 철저하게 밝히라니까 이제 그만. 고 김순덕 할머니 아드님도 요번에 한마디 하셨습니다. 수요 집회 미끼로 할머니 이용했다. 수요 집회 때 지방 할머니들을 낡은 봉고차에 태워다녔고 위안부 문제 해결보다는 자기네 일자리 걱정이 먼저였다. 이 봉고차 왜 문제가 되냐? 연세가 들면은 몸이 우리 쌩쌩한 우리 몸 같지 않아요. 장시간 이동하는 것 자체가 너무 불편합니다. 저도 지금 뭐 방송국 스타렉스 이런 거 타고 다니면 좀만 멀리 가도 삭신이 다 쑤세요. 노인분들이 얼마나 아프셨겠어. 편한 자리도 아니고. 이럴 또 있으면 나는 그래도 삐까번쩍한 봉고차 한 3대는 샀어. 최소 그랜드 스타렉스나 밴 이런 거, 이런 돈으로 사서 할머니들 모시고 다니면 얼마나 보기 좋아. 이 정의연만 문제가 아닙니다. 정의연과 양대산맥을 이어오고 있는 이제 위안부 할머니의 보호시설인 나눔의 집도 지금 매우 의심스러워요. 직원 7명이 내부 고발했습니다. 후원금으로 써야 할머니들 병원 치료비와 물품 구입비, 할머니 개인 비용으로 지출했다. 그리고 할머니들을 학대까지 있었다. 이것도 소연치 않은 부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거 뭐 더 알아봐야 될 문제지만, 자, 오늘 정의연 이야기하느라 이것까지 다루지는 못할 것 같은데, 정말 아쉽네요. 우리 국민들이 정의연 활동 자체에 뭐라 하지 않습니다. 일본이 우리한테 했던 만행들과 역사 왜곡들, 이것을 바로잡는 뜻깊은 일을 하고 있는데 누가 정의연에 이래라 저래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기부금 사용 내역은 확실히 밝혀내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더 많은 분들이 기분 좋은 선행에 동참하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저의 이제 생각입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항상 건승하십시오. 화이팅!